안녕하십니까, 업경지입니다. 교감선생님 업무 중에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시간강사 외에 기간제 교원을 채용하는 업무가 있습니다. 본 프로그램을 활용하신다면 채용 계약서, 발령대장, 그리고 경력증명서까지 바로 발급이 가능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프로그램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기간제교원 채용 계약서입니다. 사용자는 학교 주소, 근로자의 주소, 성명, 주민등록번호, 학교명, 연락처, 계좌번호, 인적사항을 입력합니다. 계약기간은 시작과 끝, 채용 사유는 해당 사유 입력하시고 호봉을 입력하고 계약 일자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범죄 전력 조회 동의서 서류에 해당 관할 구역 경찰서명을 입력해 주시기만 하면 채용 계약서와 관련된 서류는 모두 자동으로 반영이 됩니다. 잘 반영이 되었는지 시트 1번 자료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용자와 근로자 인적사항 모두 자동 반영, 서약서, 기간, 관련 인적사항 모두 자동 반영, 범죄 전력조회 동의서, 인적사항 모두 자동 반영, 행정정보 공동이용 사전 동의서 관련 인적사항 모두 자동 반영, 거래처 등록 제공 동의서 관련 인적사항 모두 자동 반영, 호봉 획정 확인서 관련 내용 모두 자동으로 반영되었습니다. 전체 출력 후 기간제교원이 해당되는 곳에 서명만 하면 끝입니다. 매우 간편하죠? 그리고 기간제교원 발령대장에도 첫 번째 기간제교원의 기본적인 자료가 자동으로 반영이 됩니다. 발령 근거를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기간제교원 발령대장을 작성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현재는 기간제교원이 한 명이지만 계속해서 기간제교원을 채용해야 할 경우에 시트 1번 기간제교원을 마우스로 클릭, 키보드 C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왼쪽으로 드래그 하시면 기간제교원 2가 자동으로 생성이 됩니다. 여기에 기간제교원 2로 가셔서 인적사항, 여기서는 이름을 유관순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종료일자는 2021년 10월 8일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간제 교원 2를 입력을 하면 자동으로 기간제교원 발령대장 두 번째 기간제교원 기본자료가 반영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기간제 교원을 채용할 때마다 자료를 입력하면 채용 계약서 관련 모든 서류 그리고 발령대장에 자동으로 반영이 됩니다. 끝으로 계약기간이 종료되어 경력증명서를 발급해 줘야 하는 경우에는 경력증명서 1의 키보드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로 왼쪽 누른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드래그 하시면 경력증명서 2가 자동으로 생성됩니다. 여기에서 홈 메뉴 바꾸기로 가셔서 찾을 내용은 기간제 교원 한 칸 띄고 가로 1, 1 열고 1, 기간제 교원을 가로 한 칸 띄우고 가로 열고 2로 자, 모두 바꿔주시기를 하면 11개 항목이 바뀌었습니다. 자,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기간제 교원 2의 경력증명서가 모두 이렇게 자동으로 유관순 내용 10월 8일까지 자동으로 반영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 경력증명서를 출력해서 발급을 해드리면 됩니다. 매우 간편하죠. 네, 기간제교원 채용 계약서, 그 다음에 발령대장, 그리고 경력증명서까지 동시에 가능한 프로그램이므로 학교 현장에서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본 프로그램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함께 좋아요, 알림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